아, 잠깐, 불러오기가 아닌데? 저번에 다 깼잖아. 그랬던 것 같은데, 맞아. 이거 할 차례야. 어둠 사냥꾼.
엔타로 아둔 집행관, 날 풀어준 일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싶소. 모든 신의 이름 앞에 아직 승리할 수 있어. 다크 템플러의 분노를 보여줄 때가 왔군. 제라툴, 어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가 싸워야 할 적에 대해 설명하게나.
그러지. 차행성에서 정신체를 제거했을 때 난 잠시 초월체의 정수와 접촉했네. 그 순간 내 머릿속에는 놈의 생각이 가득 찼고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던 일이 현실이 되었음을 알 수 있었네.
초월체의 정수?
저그는 고대 젤나가에 의해 창조됐네. 우리 프로토스의 탄생에 기여했던 그들 손에 말이지. 하지만 초월체는 젤나가의 통제를 벗어날 만큼 성장했고 이제 스스로 젤나가가 시작했던 실험을 끝내려 하고 있네.
알겠나, 친구야. 우린 아이어뿐 아니라 모든 피조물을 위해 싸워야 하네. 우리가 적에게 패한다면 초월체가 온 행성계를 휘젓고 다니며 모든 생명체를 집어삼킬 거야. 이 광기를 끝내는 일은 우리 몫이네.
우리 병력은 저그의 하이브 클러스터를 공격하여 방어를 분산시키겠네. 놈들의 수가 적어지면 제라툴이 동료들과 잠입하여 정신체를 암살할 수 있을 거야. 아둔이 도와주신다면 정신체의 죽음이 초월체의 주의를 끌고 우린 놈을 직접 공격할 시간을 벌 수 있을 걸세.
목표, 제라툴이, 저그 정신체 처치, 저그 정신체, 집! 제라툴과 피닉스 생존. 팁! 아비터는, 아비터! 철천지 원수! 주위의 모든 유닛을 은폐시키지 마. 어? 진짜로? 은폐까지 시켜? 그 꽁꽁이가? 자신은 은폐되지 않습니다. 그렇구나. 그 아비터가 왔다 갔을 때 은폐하고 있는 유닛들이 그럼 꽤 있었을 수도 있겠네. 아비터는 다른 아비터를 은폐시키지 않습니다.
네 존재가 느껴진다.
내 편으로 왔구나.
가오다. 네 가슴이.
이게 꽁꽁이 같은데?
가오다.
은폐하고 얼리고 미운 짓은 다 하는구나. 그런데
두나두이.
우리 편이면은 뭐 얘기가 달라지는 거 아니겠어?
닌 가스니.
여기 있다.
전투카조.
돈이 있는 거 보니까 이리 와봐. 광석이 왜 안 보이지? 어? 뭐지? 아, 여기 있다. 어? 광은 여기 있고 집을 하고 특이하게 멀리 있어. 중간에 한 번 더 안 되구나. 돈 없다.
두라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24, 16. 내가 일꾼을 만들고 했어야 되나 봐. 파일론 2개 하고 돈이 없잖아. 아, 이걸로 일단 벌고? 그래야 되나 보다. 근데 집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여기 베스핀이 있잖아. 변했네? 25로? 이 집 한 채가 파일론의 효과도 갖고 있나 보다. 피닉스랑
날 찾았나?
무슨 부탁인가?
제라툴 생존해야 된다
응?
명령은?
그랬는데? 여기 숨어있어.
아크나가.
응?
갈라소스. 날 활용해라.
너희는 모여있고.
두나두이.
그래서 옵저버 팁이 나왔었구나, 전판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비터가 은폐를 해서
주지 않는
옵저버를 왜 가져가야 되는지
송신바람.
그거를 전판에 잘 몰랐던 거야.
전투카조이.
전전판이었나? 이게 뭐야? 황사가 왔어. 아니 갑자기 날씨가 있어? 이거 하다가 비 오고 막 이런 건 못 봤는데. 아 뭐야? 야야야야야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큰일 났다. 뮤탈이 왔어. 얘네는 질럿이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얘는 왜 이것 때문에 그런가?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 얘 존재 자체가 은폐가 되는 거야? 어머! 막 이렇게 스캔하고 이렇게 안 하고?
가오라. 네 가슴이
우와! 이거 너무 사기캔데? 아비터 너무 좋다. <laughs> 적일 때나 재수 털리지? 너무 좋은데? <laughs> 재련소, 관문. 지금 일꾼 더 해야 되니까 광캐는 인원 4명 추가하고 베스피는 지금 1,000원 있으니까 광부터. 질럿보다는 드라군이 좋은데 업글을 먼저 해야겠다.
인공이하고 인공이를 해야 드라군이 되니까 포토존 이쪽에도 하나. 여기서 세 마리 태어나면 되는 거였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들어가야겠다. 일꾼 이거면 됐고.
두나 두이.
넌 어디서 태어나니? 공항이겠지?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전투카조이.
여기 가리고 있어야겠다. 질럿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누가 왔네? 질럿 가리기. 뭐야, 아비터 왜 너? 아비터 깨졌어! 아, 이게 뭐야!
내가 돌아왔다.
아, 아비터 깨졌다고 이렇게 안타까워? 아비터 진짜 꼴보기 싫었는데. 아, 깨져갖고 저거 만들려면은 이리 와봐. 뭐 이런 데서 나오지 않을까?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아니, 아니. 공항을 먼저 해보자.
내가 돌아왔다.
그리고 조금 기다렸다가, 아니 그래 이것도 하나 하고. 아, 옵저버 때문에 해야 되는구나. 로보틱스 이거.
내가 돌아왔다.
여기 아니면 여기서 태어나겠지. 아비터가. 일하고 있어. 과연? 어? 있다! Tribunal? 그게 어딨는데? 저 뭐 신규 건물 있었나? 봐봐. 여기, 오! 여기 생겼네. 여기 빈칸이었잖아. Stargate 했고, Templar. 이게 있어야 된다고? 이게 있으면 그 다음에 이거? 얘를 먼저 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 다음 게 된다? 근데 여기 왜 초장을 발라놨어? 집에서 피나진 않잖아. 저거도 아니고. 뭔 기술이 있나봐.
날 활용해라. 내가 돌아왔다.
적들이 보통 이쪽에서 오는구나.
내가 돌아왔다.
여길 포토존으로 해야겠는데? 수정 하나 더 해.
순간이동 성공.
이거 했고. 아비터.
됐고, 업글, 공중공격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쉴드 200. 그래, 방어부터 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좀 더 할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쪽 오른쪽 가보자. 자원이 더 있을지도 몰라. 분명히 이거 하나로 끝나지 않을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깨졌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른쪽에 좀 가봐야겠어. 비행기 하나만 보낼까? 근데 이거 비싼 건데, 스카우트. 옵저버로 가면 좋은데. 옵저버 별로 안 비싼데 이거 해야겠다. Pylon 여기다 하고, 이게 너무 가장자리까지 다 하면 껴갖고 못 나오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200원? 그래, 이게 더 낫긴 낫다. 25, 75. 1인분, 이건 2인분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황사가 왔네.
날 활용해라. 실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옵저버 여기 있다.
사칼라타스.
정찰하고 올게. 어딘가에 광석이 없을 리가 없어. 있을 거야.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그래, 어쨌든 있는 거 봤으니까 옵저버가 하나 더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여기 붙어 있어. 아비터 맞다. 아비터 만들어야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Y. Y 아니야? R. R이구나. 지금 일하는 애들 중에서 이 정도 빠져도 되겠는데?
순간도 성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여기도 집이 또 있어야겠네.
헉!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이게 없어. 아, 이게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글링이 못 때리니까 들어갔나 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집이 깨졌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스카우트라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만 따라가고 여기 지키고 있으면 되니까. 집 다시 지어야 되네. 여기 누가 따라갔나 본데? 거길 따라가서 와사비에 초장 싸움하고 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한 3마리 더 가야겠다. 집이 또 깨져갖고. 아비터 있다. 아비터 여기다 하나 놓고. 이상하다. 내가 2대 뽑았던 것 같은데. 알. 3마리 여기 가고. 왔네. 아비터가 가려주고. 근데 스카우터라서 안 가려도 되겠다. 울트라가 하늘 공격을 못하니까. 에이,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